투표 결과는 이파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견하셨겠지만 박병호 선수와 테임즈 선수, 이 두 선수가 굉장히 박빙의 대결을 펼쳤는데요. 어, 일단 주인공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먼저 득표 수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발표 안 하나요? 네, 두 선수의 득표 수가 나오고 있죠. 오십 표 대 사십사 표입니다. 참고로 대충 누군지 아시겠죠? 참고로 이 표수를 잠시 말씀드리면 이번에 유효 득표수가 아흔아홉 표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표면은 한 표만 이탈을 했어도 재투표를 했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요. 정확히 과반 득표를 했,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주인공을 발표하겠습니다. 타이어뱅크 이천십오 KBO 리그 엠브이피의 영광은 축하드립니다. NC 다이노스 에릭 테임즈입니다.
축하합니다. 이천십오 타이어뱅크 KBO 리그 엠브이피의 영예는 NC 다이노스의 Eric Thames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Eric Thames 선수가 총 유효 득표수 구십구 표 가운데 오십 표를 획득을 했습니다. 어, 지난 시즌 한국리그에 최선을 보낸 테임즈 선수는요, 올 시즌 더욱 진한 모습으로 각종 기록을 쏟아냈는데요. 사십 홈런 사십 도루, 사이클링 히트 두 번, 무려 칠 할 구의 장타율로 KBO 리그의 역사를 새로 쓰면서 전의분이답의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이쯤이면 KBO 리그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타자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자, 정말 대단한 시즌을 보내고 엠브이피를 거머쥔 Eric Thames, 박병호 선수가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진정한 주인공의 영광을 무대에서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Eric Thames 선수의 기분 좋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I'm, I'm not gonna lie, I haven't slept very much in the last few days. I've been nervous. And, oh, man. <laughs> um, thank you uh, to the media. Thank you to the fans, of course. Um, it was my pleasure um, to impress you guys enough to vote for me. Um, <sighs> oh, yeah, I'll let you.
아, 일단 어, 너무 긴장이 돼서요. 며칠간 잠을 자지 못했는데요. 또 이 자리에서 또 어, 아, 이런 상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또 저희 미디어, 저희 기, 기자분들 그리고 팬분들 또 관계자 여러분들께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Well, now I know why Byung-ho's so strong. These things are heavy. He has a few of these, so. Oh, man.
어, 제가 왜 이제 박병호 선수가 그렇게 힘이 센지 알겠네요. 이 트로피가 박병호 선수 몇 개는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무겁네요.
<laughs> Okay, I'm gonna stop hogging all the time. Thank you very much. I appreciate it. Uh, and I'll see you next season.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간단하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또 다음번에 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KBO MVP 테임즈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기아 자동차 All New 쏘렌토가 네, 부상으로 주어졌는데요. 테임즈 선수 오른 무대에 전시된 부상과 함께 포즈 한번 취해주시죠.
자동차 있는 곳으로 가세요.
네.
네.